시메트라 골랐다니까?
어, 어,
아,
시메트라가 아나, 아나같이 생겼어.
아니, 내, 아니, 하나가 생긴 게 아니라 잘못 골랐다. 내가 옆에 걸 눌러야 되는데, 잘못 눌렀다고. 난 니랑 다르다.
이거 형님 이거 뛰는 조합이라서 가야 된다 팀도.
나 좀 구원해줘. 나 좀 살려줘.
안녕하신가.
어, 구원자님 안녕하세요.
이, 조, 이 조합엔 보일 때 해야죠.
저 뒤질 것 같아요.
야호!
디바님 뛸 수 있어요?
모이라가 있네. 연주하면서 오늘 첫 그거는
디바님 어디 있어? 아이고. 디바 물자. 디바.
파라 힐도, 파라 힐도, 파라 머리 위, 파란 머리 위, 파란 머리 위, 제발.
디바 뭐야 이거, 디바 뭐야 이거 뭐야.
어, 시체에다 썼다.
디바, 야 디바 던지는 거야 뭐야 이거.
디바 뽕. 겐지 볼게.
파라 부활 안 되나? 오호.
겐지 보는 중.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잘.
모이라 이거 개피네.
디바 터졌네.
아, 메르시 달려갈 줄 알았는데. 상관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뛰어달라 할
나 장전.
디바님 뛰어달라 할 때 트램 같이 뛰어주면 돼요.
메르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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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컷.
나이스.
나이스.
저쪽에 디바 가만히 있는 것 같던데.
어 맞아, 디바 지금 쟤네.
디바 잡자 이거. 디바 뽕. 나이스.
뭐야.
자리야 보자. 디바님 자리야. 이쪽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만 자리야만.
방벽 빠졌어. 그냥 때려 그냥 때려.
자리야 씨개피. 자리야 컷. 와, 희망이 보여.
교전 개시.
별로 브론즈랑 가시겠어.
저 덮을 거예요. 방벽 빠졌다. 디바님 고. 겐지 짤.
겐지 개피.
디바 봐 디바 봐 디바 봐.
아이, 개 같은.
뒤에 석양. 개 같은.
뭐야 이거.
맥클이 어딨냐?
이 층이야? 이렇게? 아닌데?
여기 있다.
맥크리 반피. 맥크리 컷.
자기 방벽 빠졌다, 자리야. 그냥 때려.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아, 진짜.
원숭이 뛰어봐!
아, 맥크리 잘 쏘노.
모이라 컷, 모이라 컷.
백 보는 중.
파라 살려줘, 파라 살려줘, 파라 살려줘. 파라 살려줘, 메- 메르시.
나이스.
백짤.
맥크리를 일로 보내주네. 고마워.
자리야 방벽 빠졌다, 자기 방벽.
밟아라, 밟아라. 아, 밀쳐버렸어, 저거. 아, 까비.
비볐어, 아직 비볐어, 아직 비비고 있어.
있나?
우리 메르시 발키리 빠졌나?
이제 빠져, 이제 빠져, 이제 빠져.
겐지 공 겐지 공 뺐어, 공 뺐어.
<laughs> 이건 뭐야.
조금만 더 기다려.
이거 쟤 뭐하는 애야?
우리 디바 기다리자.
송하나 컷. 아니, 송하나 컷 쳤다고 말할 게 아닌데.
디바니 부스트 했어요. 깁니다.
오케이.
더, 더 안으로 와줘요, 더 안으로. 왜 같이 안 뛰어줘?
나왔어, 같이. 모이라 컷, 야, 이거 다 잘라.
됐다, 이거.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본다. 메르시 같이 때려줘요, 메르시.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컷.
거대한 품속으로.
너서 할만하다, 할만해.
반갑습니다.
야, 안녕.
뭐야, 얘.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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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죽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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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이 남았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어, 좋아.
디바니 더 가까이, 내 앞에 와줘요, 내 앞에. 석양.
뒤에 점프.
석양!
아, 이 키를 못 눌러요.
아, 발키리 켰어, 우리 발키리 켰어.
나 궁 있는데, 나 궁 있는데.
아, 죽었다.
뭐야, 이거. 아씨, 잘못 날렸다, 폭탄.
해볼만한데, 이거, 아나랑 다 있어서.
아, 내 물렸어. 맥, 맥이랑 겐지한테.
들어가요, 파라랑.
아우, 맥크리, 에임.
아. 빼자, 파라 빼자. 안 비벼지잖아, 이거. 다섯 명 있는데, 그냥.
오씨.
얘 디바 잔다, 뒤에.
자리야, 자, 자리야 빠졌다, 방벽.
모이라 물었어요, 모이라.
공 다 채웠다.
오케이. 선생님도 와줘요. 이거 자리야 쪽에. 메르시
잠깐만요.
뒤에 겐지고.
보는 중.
겐지 잡고, 겐지 잡고, 겐지 잡고.
나 죽었어, 아나. 어, thank you.
어우 씨, 오늘 구트래곤 비싸리 너무 많이 나는데? 아, 맥크리 까비. 이걸 진다고?
네, 가라.
와, 이걸 진다고?
들어가!
그냥 한 명 던졌는데 이걸 지네. 아, 또 질 순 없어! 빡겜 해야 돼. 빡겜, 빡겜. 정신 차려야 돼. 찰싹, 찰싹! 맞아, 이러다 브론즈행이야. 빡겜 하자, 빡겜. 어, 이러다 브론, 힘들게 다이아 갔었는데 또 브론즈행 가기 싫어.
당신 어떻게 된 거죠?
얘네 디바가 한 명 없으니까 오 대 육이니까 힘내서, 힘내서 할 수 있어. 어? 디바랑 아까 교감도 했다고 난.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좀 돌아서 봐야겠다. 아이고.
디바님 꼭, 꼭, 꼭. 앞에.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컷, 겐지 컷.
호구야.
메르시 물었어요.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메르시 반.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아이씨. 아까워라.
메르시 잘.
나이스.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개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노방벽. 자리야 컷. 거점 보러 가세요. 이번엔 로드호그네? 아, 궁극기 빨리 찬다. 또 뺑 돌아서.
파라 떴다.
야, 이거 나, 야, 이거 나 진 거
맥크리 빠졌나?
응, 맥크리 빠졌어, 맥크리.
같아. 미안하다. 오, 겐지 컷, 겐지 컷.
디바님 꼭 자리야 볼게요.
파라 일 줘, 파라 일 줘. 파라 일 좀 줘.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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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호그 뒤쪽으로 돌아와요.
뺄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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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요.
로드, 로드호그 거점, 근데 로드 거점, 로드, 근데 로드 거점, 로드 거점.
파라 볼게요, 파라 볼게요.
파라 이 층.
파라 컷.
나이스. 메르시 봐, 메르시.
메르시 어디 있나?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컷.
컷.
겐지 볼게요.
아, 로드호그랑 장난 좀 쳤는데 바로 잡히네.
겐지 컷.
미안해.
아, 이 자리야 개피. 보나?
아, 로드호그 개새끼.
아깝다.
자리야 보나?
자리 혼자 있잖아. 어.
빠져, 빠져, 빠져야 돼, 빠져야 돼. 팔 한 대.
뺄게요, 뺄게요. 지금 다시 뺄게요.
팔 한 대, 나이스.
파라카.
바로 뺄게, 바로 뺄게.
다시 거점에서 들어오는 것만 잡으면 되죠.
아, 잠깐만. 들어오는 게 이런 식으로 들어오네?
팔 한 대, 팔 한 대, 팔 한 대, 팔 한 대, 팔 한 대.
아, 희한하다. 애매해.
메르시 컷.
파라 한대 아닌데?
아니, 메르시 쳤어. 메르시 잡았어, 메르시 잡았어.
아, 이제 나 이제 공수 시간 다 돼가는데.
팔 한 대, 팔 한 대, 팔 한 대.
딱 쳤다. 딱 쳤. 아, 뭐야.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뭐야 중이야? 감사합니다.
모두 함께 싸웁시다.
파라 반피.
제가 갑자기
들어가 주세요.
아, 뭐야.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로도 갑자기 게임하네?
추가 시간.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기는 싫은가?
파라 컷.
달려, 비벼, 비빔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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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밥 하자.
메르시 반.
아,
오, 갑자기 게임하고.
컷.
갑자기 게임해, 호구 갑자기 이 자식. 나쁜 놈이네. 즐겁게 놀 땐 어디고.
와.
어, 터질 것 같은데 지금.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저 로도고 갑자기 게임합니다. 정신 차리세요. 로도고 게임한다, 게임 안 한다고 당황하면 안 돼. 방심하면 안 돼, 로도고.
자, 모이라 볼 수 있나?
해면 안 돼. 윈선 봐줄 수 있다. 윈선, 윈선, 윈선 개피.
나 이거 뒤에 힐러 내가, 나가, 내가 다 보고 있는데. 나이스. 모이라.
아, 뭐야. 뒤에 나 모이라한테 물렸다.
개피, 개피, 모래 개피, 나이스.
와, 이걸 못 잡았네. 아, 빨리 갈걸.
팔 한 대, 팔 한 대. 나이스.
달려, 간다, 달려. 아, 유튜브 근육. 이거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이거 들어가도 되겠는데요.
오케이.
와, 나 죽네.
좋았다.
가자. 다시 거대한 품속으로.
아니면 한 템포 쉴 거 아니면 그냥 바로 들어가자.
파라, 파라 개핀데.
나이스.
거점 안 빨래, 원숭이.
와, 강력하다.
아.
와. 민수님 가방성이 보여요. 이길 수 있어요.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라고 할까요?
<laughs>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여기 리퍼 해도 되긴 한데 애매하다. 어떻게 할까? 또 파라 나올라나?
라인 할걸 그래.
아, 맥크리로 바꿨다. 이거 마, 마크리면 좀 에반데.
뒷라인 뜁니다. 셋. 맥 물어줘.
야, 나 리퍼한테 물렸어. 파라컷.
리퍼 이거 heal pack 먹는다. 리퍼 컷, 리퍼 컷.
자리 봐야지.
자리야 반피.
거점에 있습니다. 저한테 모이세요.
근데 크리가 잘 쏜다.
아, 난 그럴 수 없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팔아볼까? 팔아봐야지.
금마 금마다 던지는 거.
디바니 앞에 띄워주실 수 있어요? 메르시 보는데.
D, D, D. 아, 에반데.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밑으로 들어갈게요.
가자.
쟤네 파라 없다고 생각하면 방심하면 돼.
파라 없어, 파라 없어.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디바니 어디 계시노?
겐지, 겐지 뛰자. 아, 겐지란다. 그, 원숭이야.
그럼 고!
맥크리 컷.
모두 함께 싸웁시다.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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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본다.
이미 다음 턴 가야 될 것 같은데.
가자. 다시 거대한 틈 속으로.
단판 없는데? 아, 맞다.
다음 턴, 다음 턴.
아, 다음, 다음 턴. 아, 잘, 잘, 잘못 들었다.
뽕 있다. 아, 개, 개 있다. <clears throat> 뽕 있다.
나이스.
자리야 잔다.
파라 없어, 파라 없어, 파라 없어.
깼, 깼다. 아이고.
왜, 왜 깼지?
뽕 좀 줄래?
미안하다.
깨라.
아이고. 궁 왜로 말써?
파라, 리퍼 서열 정리?
뽕 다 써버렸네.
아이고, 궁 너무 많이 썼는데.
세 개 빠졌네, 궁.
이거 아직 깜펑? 아, 던지는 놈이네.
오른쪽 맥크리.
다 당했어? 모이라 컷? 아이, 육십육, 육십오 퍼센트까지. 이 다음 턴에 밀어야 된다.
궁 있어요.
이번에 밀어야 돼, 이번에 밀어야 돼.
가자, 이거.
야, 힐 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메르시 개피.
싸웁시다.
나이스.
리퍼 자고. 리퍼 뒤 봐줘야 되나?
봤어요.
리퍼 궁이 있나?
파라,
아까 썼는데 찼을란가?
파라 원래 있었나?
아, 방금 사운드 살짝 들렸거든, 쓸려는 사운드.
겐지 용검 몇?
썼다. 왼쪽 파라, 왼쪽 파라, 왼쪽 파라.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한 대, 파라 컷. 이, 이거만, 이거만 막으면, 이거, 이거, 이번 거만 막으면 돼요. 쟤네 맥크리 없어요. 아, 파라, 파라 없어요.
금방 빠지고. 힐.
자리야 컷. 맥크리 컷.
메르시 봐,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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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메르시 컷.
어, 어.
모이라 컷.
뒤에 파라. 디바님 뒤에 파라.
파라 개피, 파라 개피.
나이스.
써야 돼.
드디어 첫 판이야. 드디어 첫 승이다.